네, 안녕하세요. 민크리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타란툴라는요, 이제 그레이 스모크라는 타란툴라이고, 이제 성향은 배회성을 가지고 있어요. 이제 오늘 이 친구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제 이 친구 좀 전에 탈피를 해서 탈피를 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이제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탈피를 한 해가지고 하얀색으로 이렇게 돼서 이게 좀 뻘뻘 기어다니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이 친구 특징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굉장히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입문자분들이 좀 키우시기도 좀 편할 거고, 그 대신 이제 좀 먹이를 잘 안 먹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. 실제로도 좀 그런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먹이를 잘 많이 안 먹어서 그런 건지 이제 뭔지 모르겠는데 이제 수명도 굉장히 길다고 하네요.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몇, 며칠, 몇 주간 이제 먹이를 잘 안 먹어서 혹시 이제 탈피를 하려고 그러나 보다 이랬는데, 이제 오늘 이렇게 탈피를 무사 아무 탈 없이 이렇게 해줘서 굉장히 고맙게 느껴집니다. 이제 뭐 탈피한 껍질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보관을 해놨고요. 네. 자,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보관을 해놨어요. 그리고 그 종 이름이랑 그리고 여기 날, 탈피한 날짜 이런 식으로 해놨고, 이 친구는 이제 저희 집에 있는 타란툴라 중에 그 네 번째로 탈피를 한 친구예요. 이제 첫 번째가 도미니카 스틸리블루라는 친구랑 친구이고, 그 다음이 이제 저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그 하티하티 어스타이거라는 친구고, 이제 그 다음이 팜포베테우스 플라미페라라는 친구예요. 네. 그 친구들도 이제 동일하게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해놨고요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보관을 해놨어요. 지금 살짝 이렇게 제가 보관을 해놓는 게 뭔가 좀 수집병 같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 살짝 그 사육일기 쓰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수집을 하는 거라 그 하는 거라 이제 그냥 이렇게 모으고 있는 거고, 음, 이 친구도 좀 건강하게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. 다른 그 친구들처럼 도망가지 않고. 이제 지금 <laughs> 원래 집에 여섯 마리가 있었는데, 타란툴라 여섯 마리가 있었는데 그 세 마리가 다 도망을 가버려가지고 집에 세 마리가, 집이 이제 집에 남아있는 게 세 마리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집에 있는 타란툴라들은 다 한 번씩 탈피를 모두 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음. 그리고 이제 아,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팜포베테우스 플라미페라 같은 종류는 이제 입문 그, 그 팜포베테우스, 아, 뭐래냐, 팜포베테우스 플라미페라 그 친구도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이제 많이 추천을 드리는 종인데요. 이 친구는 이제 먹성도 좋고 그 성장 속도도 굉장히 좀 빠른 편이라고, 편, 빠른 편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 추천을 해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래서 그 친구를 이제 며칠 전에 이제 데려오게 돼서 지금 사육을 하며 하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새 친구가 사라졌으니 이제 저 사육통 세 개를 이제 좀 채워줄 친구가 필요한데, 채워줄 개체들이 필요한데, 이제 그 다음 지금 제일 먼저 지금 일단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는 이제 음, 그린 보틀 블루 그 친구를 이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제 저도 처음에 이제 타란스, 타란스 아직 입문자 단계지만 이제 완전 입문할 때 타란센터님 영상 보면서 많이 좀 배우고 그랬었는데, 그 브리, 그린보틀 블루라는 개체가 이제 먹성도 굉장히 좋고 성장 속도도 좀 매우 빠른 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한번 그 기회가 되면 타, 타, 그 타란툴라를 이제 입양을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이제 좀 있으면 최대한 빨리 데려와서 사육장 빈 거 좀 채워주고 그렇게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. 네, 일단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제 다음에는 좀 더 재밌게 해서 피딩 영상 그런 것도 좀 찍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재밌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